잘 지냈어요? 질문 있으세요? 질문 있으면 하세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질문 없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금강경 전체에 대한 설명은 다 드렸고, 오늘은 총 이제 마무리하는 날인데, 마무리함에 있어서 사구게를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어서, 금강경 사구게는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또 경전 자체에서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고 남을 위해 설해준다면 그 복덕은 뭐 삼천대천세계를 가득 채워서 보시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공덕이 있다라고 이래 말씀하시고 계시니까. 그리고 또 금강경을 배우고 알므로 말미암아서 선세의 죄업들이 다 소멸된다라는 이런 대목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요 금강경 사구게를 살펴보는 걸로 금강경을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금강경 사구게가 여러 개가 있는데 오늘은 특징적인 거 몇 개만 이렇게 보려고 그래요. 신체적 특징들은 모두 헛된 것이니 신체적 특징이 신체적 특징 아님을 본다면 바로 여래를 보리라. 이거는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잖아요. 요거하고 똑같은 내용인데 제5분의 범소유상, 계시허망, 약견 제상비상, 즉견 여래라는 부분인데 이걸 똑같은 거를 이렇게 풀 수도 있다. 보이고 들리고 생각나는 모든 현상은 모두가 허망하고 덧없는 것이다. 만약 모든 현상이 현상이 아닌 줄 보면 곧 여래를 보는 것이니라. 이건 저의 스승님께서 푸셨던 방법이에요. 이렇게 저희 스승님은 이렇게 푸셨어요. 보이고 들리고 생각나는 모든 현상, 범소유상 이거를 32상으로 보시지 않고 보이고 들리고 생각나는 모든 현상 이렇게 풀었어요. 모두가 다 허망하고 덧없는 것이다, 덧없는 것이라는 걸 더 붙여서 뜻을 선명하게 하셨고, 그래서 현상이 현상이 아닌 줄 보면 곧 여래를 본다라고 이렇게 보셨습니다. 내가 설한 법문은 마치 뗏목과 같은 것임을 알아야 된다. 법이라 하더라도 버려야 마땅을 하물며 법 아닌 것이랴 말해서 못하랴. 법상응사 하왕비법, 이 대목 아시죠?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하왕비법 이런 말씀이죠. 저기 뭐 그 페이지 보시면 되니까.
마땅히 다음과 같이 이 청정한 마음을 써야 하나니 보이는 것을 구하기에 마음을 쓰지 말며 소리 냄새 맛 감촉 기분의 만족을 위해 마음을 쓰지 말며 마땅히 구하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써야 된다. 요거는 여러분 책에, 금강경 책에 보면은 마땅히 이와 같이 청정한 마음을 써야 하나니 하면서 제가 청정에 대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이것도 저희 스승님이 풀었던 방식이에요. 보이는 것을 구하기 위해 마음을 쓰지 말며 소리, 냄새, 맛, 감촉, 기분의 만족을 위해 마음을 쓰지 말며, 여기 기분이라고 이렇게 푸셨어요. 그 다음에 마땅히 구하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써야 된다. 우리 금강경에는 마땅히 머무른 바 없이 그 마음을 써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저희 스승님은 구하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써야 된다. 이렇게 보셨어요. 근데 구하는 바 없이 써야 한다는 이게 훨씬 더 뜻이 선명할 것 같아요. 제가 뜻이 선명해서 지금 이걸 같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청정에 대한 설명은 드렸었고, 만약 모습에 의해서 나를 보려 하거나 음성에 의해서 나를 찾으려 한다면 이 사람은 삿된 도를 행하는지라 결코 여래는 볼 수 없느니라. 약이색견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여래. 워낙 뭐 많이 들어보셨던 말씀이잖아요. 마지막으로 일체유위법 여몽환포령 여로여겨전 응장여시관이라는 정말 뭐 금강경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런 게송이죠. 맨 앞에 5분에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 재상비상, 즉견, 여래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에 일체유위법, 여몽환포령, 여로여겨정, 응장여시관, 요 두 게송은 뭐 처음과 끝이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 또 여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고, 이것도 좀 여러분 그 금강경에 나와 있는 거하고는 좀 달리 자세하게 뜻을 선명하게 하려고 이렇게 풀었어요. 이 세상의 모든 인연으로 말미암아 생긴 것들은, 여기서 생긴 것, 이 말은 생기고 머무르고 변해가고 사라지는 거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연으로 말미암아 생주이멸, 생노병사 하는 걸, 성주괴공 하는 걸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연으로 말미암아 생긴 것들은 꿈이나 헛개비나 물거품이나 그림자와 같으며 이슬과 번개와 같은 것이니 마땅히 이와 같이 보아야 할 것이니라. 이렇게 이런 내용들을 간추려 봤습니다. 뭐 여기에 더해서 뭐 그 아누따라 삼먁삼보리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뭐 다양한 더 많은 사구게를 말씀드릴 수 있는데, 또 이미 법회할 때 말씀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 요 정도만 보고 넘어갈게요. 이 정도만 보셔도 금강경의 핵심적인 뜻은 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라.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경전을 보거나 부처님 말씀을 보면 부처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뭐 깨달음의 경지라든지 열반의 경지라든지 아니면은 삶의 모습이라든지 수행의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부처님께서 우리한테 가르쳐 주시잖아요. 가르쳐 주시는데, 이 금강경에서 여러분들이 금강경 보실 때 특징적으로 잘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게 뭐냐. 그거는 부처님이 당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당신 얘기를 한다. 이게 뭔 말이냐. 요 신체적 특징들은 모두 헛된 것이니, 바꿔서 요 신체적 특징들 바꿔서 보이고 들고 생각나는 모든 현상은 모두가 다 허망하고 덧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어요. 당신이 당신을 향해서 이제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말하고 또 감촉 느끼고 생각하는 것, 이런 모든 현상들, 그게 밖의 것이 됐건 안의 것이 됐건 능소 전체를 다 통틀어서 이것들이 다 허망하고 덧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 뭔가 깨달음을 얻고 부처님과 같은 그런 열반의 경지, 해탈의 경지를 얻으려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아주 그런 간절한 마음에 지금 와가지고 부처님한테 지금 한 말씀, 무슨 말씀 해주시려나 하고 지금 다 집중하고 이렇게 듣고 있는데, 보이고 들리고 생각나는 모든 현상은 너희들이 지금 보고 있는 나는 허망하고 덧없는 것이다. 이렇게 지금 당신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나한테 덧없고 허망한 이 존재에게, 이 존재가 말하는 걸 뭘 지금 들으려고 지금 하고 있느냐? 이렇게 지금 던지고 계신 거거든. 우리가 보통 법문 들을 때나 경전 볼 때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걸 그냥 우리가 배우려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기본적인 그 패턴이. 근데 여기서는 금강경에서는 부처님이 너희들이 지금 보고 듣고 이렇게 하고 있는, 그렇게 하고 있는 나는 허망하고 헛개비 같은 거야. 너희들은 너희 스스로가 그렇게 보이느냐? 그렇게 나는 헛개비 같은 거기 때문에, 허망하고 덧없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설한 법문은 뗏목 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에 진실된 것은 없어.
여기 진실된 것은 없어. 마치 여러분 그 새 이렇게 둥지에 새 새끼들 있잖아요. 그 어미새가 오면은 먹이 달라고 막 입 벌리고 달라고 막 하죠. 그런 거 보셨지? 그 어미새가 이렇게 제일 크게 입 벌린 놈한테 줬을 거 아니야. <laughs> 그래도 지금 너희들이 내 입을 쳐다보고 지금 저 도대체 난 무슨 말씀을 하실까? 어떤 중요한 말씀을 하실까 하고 지금 이렇게 쳐다보고 새가 지금 먹이를 구하듯이 그렇게 지금 그런 마음으로 날 쳐다보고 있는데 그럴 일이 아닌 거지. 제자들은 지금 큰일 났다니까. 상상을 해봐요. 부처님 당신 스스로 나는 허망한 존재다. 헛개비와 같은 그런 존재다. 그래서 내가 지금 말하는 거는 다 헛소리야. 허망한 얘기야. 이거 소리잖아, 소리. 허망한 얘기야. 그러니 너희들이 나의 허망한 얘기를 듣고 지금 뭔가를 지금 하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얼마나 허망한 짓이냐. 너희들 이런 느낌 드냐? 이런 지금 깨달음이 지금 생기느냐? 라고 지금 묻고 계신 거죠. 그래서 내가 설한 법문은 뗏목과 같은 거야. 우리들이 공부할 때 부처님께서 설하신 법문은 뗏목과 같은 것이다. 강을 건너고 나면 뗏목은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 워낙 많이 들었잖아요. 어? 근데 지금 제가 하는 얘기 조금 느낌이 좀 다르죠? 그러니 부처님을 지금 다 쳐다보고, 다시 얘기하지만 지금 밥 먹고 나서 지금 다 1250명의 비구들하고 앉아가지고 법회가 이루어졌는데 거기에 아누따라 삼먁삼보리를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하는 거기다 대고 나의 법문은 뗏목과 같은 거야. 그래서 뗏목과 같은 거란 얘기는 이 허망한 존재가, 이 덧없는 존재가 얘기하는 허망한 얘기다. 그러니 너희들이 지금 내 얘기를 지금 받아 간직해서 지금 뭔가를 듣고 깨닫고 알고 하려는 그런 생각 자체가 너희들은 그런 생각으로부터 지금 벗어나야지, 안 그러면은 너희들은 벗어날 수가 없다. 그래서 법이라 하더라도 버려야 마땅하거늘, 진리라 하더라도 버려야 마땅하거늘, 하물며 진리 아닌 것이랴 말해서 무엇하랴. 출세간적인 것, 법, 그게 해탈이 됐건 열반이 됐건 부처가 됐건 성인이 됐건 이런 일체 모든 것들도 다 버려야 마땅하거늘, 하물며 그게 무슨 뭐 세간적으로 성공이니 부니 명예니 돈이니 뭐 이런 것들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말해서 못하겠느냐지 그 말이지. 에?
세간적으로든 출세간적으로든 이 일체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허망한 것들이야. 마땅히 버려야 되지. 지금 그 말이거든. 대개 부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우리들이 열심히 따라가고 또 그렇게 행해야 될 것 같은데 금강경에서는 안 그렇다니까요. 부처님께서는 지금 완전히 당신 자신까지도 지금 완전히 버려버렸어요. 지금 그거예요. 그래서 마땅히 구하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어야 된다. 그 마음을 써야 된다. 구하는 법 없이. 해탈을 구하고 열반을 구하고 성인을 구하고 진리를 구하고 도를 구하고 이런 구하는 마음 말이에요. 응무소주 이생기심 할 때 응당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써야 한다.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써야 한다는 게 도대체 뭔 말이지? 구하는 바 없이 출세간적으로 해탈, 열반, 도, 진리, 부처, 성인 이런 것, 또 세간적으로 그런 명예니 부니 돈이니 성공이니 실패니 하는 이런 일체 모든 것들 이거 다 내려놓고 그런 거 구하는 법 없이 마음을 내야 된다. 지금 그래서 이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을 청정하게 써야 된다. 청정이라고 하는 것은 더럽고 깨끗함과 깨끗함의 상대적 개념으로 떠오른 그 깨끗함 청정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일체에 구하는 법 없이 머무는 법 없이 그 마음을 내는 것을 청정한 마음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여기 얘기가 쭉 일맥상통하죠. 그래서 처음부터 부처님께서 32상으로서 이런 모습으로서 나를 구하려고 한다면 너희들은 여래를 볼 수 없다 하셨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야기색견화 이음성구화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거지. 만약에 눈으로서 보이는 것으로서 나를 보려고 한다거나 음성으로서 나를 들으려고 한다거나, 이런 뭐예요? 형색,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이겠죠. 색성향, 미촉법, 그런 일체의 색성향 미촉법으로서 너희들이 이 여래를 구하려고 한다면, 부처를 보려고 한다면, 내가 분명히 아까 얘기했잖아. 너희들한테 나는 헛개비와 같은 거라고, 나는 허망한 거라고, 범소세상 계시 허망 그랬으니까 나는 허망한 거라고 내가 분명히 너희들한테 얘기하지 않았더냐? 근데 왜 너희들은 꼭 나를 지금 보면서 부처님, 나의 음성을 들으면서 아, 부처님의 가르침, 뭔가 부처님 가르침 뭔가 대단하고 성스럽고 거룩한 뭔가 있지 않을까? 그 거룩하고 대단한 성스러운 법을 내가 받아 간직해야지. 누가 받아 간직해? 내가 받아 간직해야지. 이렇게 하면 부처님 가르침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꽝! 그 다음에 뭐라고? 다음 기회. 그렇게 하면 꽝 다음 기회가 돼버린다. 그러니 약이 새겨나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 여래할 것. 절대 그렇게 해서는 절대 여래를 만날 수가 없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이 세상의 모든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들은 다시 한번 총 정리해 주시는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인연으로 말미암아 있는 것들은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거품 같다. 꿈과 같고 환과 같고 헛개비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다. 이거는 있기는 있는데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꿈속에서도 꿈꿀 때는 꿈속에서 분명히 있기는 있는데 꿈 깨고 나면 아무 일 없잖아요. 예. 여러분 꿈속에서도 꿈속에 나타난 것들도 이름도 있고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고 그렇죠? 그림자도 이름도 있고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어요. 그림자. 아니 그림자가 이렇게 비추면 내 그림자가 있으면 그건 내 그림자잖아요. 그 그림자가 비추면 그 그림자잖아요. 이름도 있어. 그 그림자, 내 그림자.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어요. 움직이면 걔도 움직여. 또 그늘도 만드는 작용도 있고 이름도 있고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어요. 똑같이 꿈속에서도 마찬가지 이름도 있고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어요. 근데 이게 실제한 게 아니다. 아, 우리들은 다 이름도 있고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하는 거 아닙니까? 아닌 것이다. 꿈과 같고 환과 같은 그림자 같은 것이다. 다 그렇게 이름도 있고 모양도 있고 작용도 있는 것이 실제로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런 것은 없는 거다. 실제하는 게 아닌 것이다. 속지 말아라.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나는 그림자 같고 환과 같은 것이다. 꿈속에서 지금 내가 법을 설하고 있는 거하고 똑같다. 그렇게 보이냐? 그대들은 그렇게 보이는가? 지금 제자들한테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럼 제자들한테 묻는 것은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묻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그렇게 보이는가? 이 말이에요. 꿈과 같고 환과 같고 그림자처럼 보이는가? 지금 이 말이에요. 우리 눈이. 부처님 당신이 당신 스스로에게 모습으로서 나를 보려고 하거나 이 음성으로서 저 목소리는 부처님 목소리, 저 말씀은 부처님 말씀 이렇게 생각한다면 너희들은 크게 잘못 가고 있는 거다. 잘못 가고 있던 거다. 삿된도라 했잖아. 삿된도. 잘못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 불법을 공부할 때 진짜 정신 바짝 차리고 공부해야 돼요. 조금만 삐끗하면 그냥 바로 엉뚱한 길로 가버려. 구렁텅이에 나락에 그냥 완전히 떨어져 버려요. 잠깐 생각 잠깐 잘못하면은 바로 나락의 구렁텅이로 떨어져 버린다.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실제 하는 이렇게 법을 설하고 있고 또 너희들이 바라다 보고 있고 너희들의 스승이라고 믿고 있는 나는 그런 존재가 아니야. 너희들이 이렇게 부처님 이렇게 믿을 그런 존재가 아니야. 도대체 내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올 거라고 내 입에서 그 나오는 소리를 받아 간직하려고 그렇게 귀를 쫑긋 세우고 지금 이렇게 앉아 있는 거야. 우리에게 던지는 거예요. 우리 자신에게. 지금 우리가 보통 금강경 설명할 때는 범수여상, 계시허망, 약견, 재상비상, 즉견열이 하니까 여러분 다 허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허망한 것으로 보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설명하잖아. 일체유위법, 여몽, 환포량 이렇게 얘기하니까 꿈과 같고 환과 같은 것으로 봐야 됩니다. 꿈과 같고 환과 같은 것이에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금 제가 드리는 설명은 부처님 당신이 당신에게 나는 꿈과 같고 환과 같은 거다. 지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그러니 꿈과 같고 환과 같은 그림자가 하는 얘기는 순전히 그림자의 소리일 뿐인 거지 도무지 받아 간직할 만한 것이 없는 거예요. 받아 간직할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소리에 이제 끄달리지 않는 거예요. 부처님 소리에도 끄달리지 않는데 하물며 세간에 있는 세간 사람들의 소리에 끄달리면 되겠어요? 예. 어때요, 여러분? 부처님 말씀, 부처님 법에도 끄달릴 필요가 없어. 끄달릴 건덕지가 없어요. 끄달릴 건덕지가 없어. 근데 우리는 세간에 이렇게 살면서 끊임없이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족족 거기에 달라붙기 때문에 부처님 말씀도 가서 탁 달라붙으려고 해. 똑같아. 마음씀이. 세간적인 것에 달라붙는 거나 출세간적인 것에 달라붙는 거나 그 마음씀의 형태가 똑같다고. 그래서 지금 부처님께서는 너희들 그러지 말아라. 출세간적인 것도 지금 달라붙을 일이 없는데 하물며 세간적인 것에 달라붙어가지고 되겠냐? 이제 각자에게 질문 던져요. 알아서 그거는. 내가 지금 그렇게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구하는 법 없이 그 마음을 쓰고 있는가 하는 거는 잘 보시면 돼요. 또 그런다. 또 구하는 법 없이 마음을 쓰는 게 어떻게 마음을 쓰는 게 구하는 법 없이 마음을 쓰는 겁니까? 그냥 한다고. 그냥.
그냥에 대해서 또 설명해야 돼. 태양이 빛을 그냥 비추는 거야. 그냥 비춰. 그러면 식물들은 지들이 알아서 다 광합성 해가지고 지들이 알아서 커. 태양은 누구에게는 많이 비춰주고 누구에게는 안 비춰주고 이런 거 없어요. 똑같이 다 비춰줘요. 눈이 알아서 다 때 되면 녹아. 태양을 비추면, 광명을 비추면 눈은 알아서 녹게 돼. 번뇌의 눈은 알아서 녹게 돼. 내가 번뇌를 없애려고 하는 게 아닌 거예요. 내가 부처를 이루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부처도 번뇌도 다 지워버려. 다 지워버려. 그게 구하는 법 없이 구하는 거예요. 마음을 쓰는 거예요. 부처를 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열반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해탈을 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마음을 쓰면은 그게 세간에서 하는 그 마음씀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 앞으로 나는 안 구해야지. 안 구해야지 하는 그놈이 구하는 놈이 아니? 안 구하려고 하는 놈이 아니? 잘 생각해야 돼요. 오늘은 열반제일인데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실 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죽을 때 하는 얘기는 제일 중요한 얘기 할 거 아니야. 이제 마지막 유언을 남길 때 제일 중요한 말 남길 거 아니에요. 제발 여러분들도 돌아가실 때 유언을 남기고 돌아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정신 못 차려가지고 가지 말고 막. 여러분, 정신 차리고 죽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정신이 맑은 상태에서 죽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그거 진짜 복받은 일이에요. 그거 진짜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부처님께서는 마지막 열반에 드실 때 선정에 드셔서 초선부터 사선까지, 사선부터 초선까지 다시 삼선까지 드셨나? 그렇게 드시고 난 다음에 열반에 드셨거든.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정신줄 놓지 않으신 분이에요. 돌아가실 때까지 선정에 드셨던 분이세요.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도 부디 정신 바짝 차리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저도 마찬가지고 열반에 드실 때 마지막으로 중요한 말씀을 하시고 가시는데 그 하시는 말씀이 뭐냐? 세상은 무상하다. 늘 하셨던 말씀 또 하시고 가셨어요. 세상은 무상하다. 다 변해간다. 내 몸이 이렇게 낡은 수레처럼 이렇게 낡아지는 것처럼 너희들도 금방 낡아진다.
너희 또 금방 늙는다. 그러니까 젊어서 공부해라. 이게 마지막 말씀이에요. 정진해라, 정진. 더 나이 들어가지고 늙어서 정신줄 놓고 공부하기 힘들어질 그 상황이 되기 전에 정진해라. 세상은 무상하다. 이러고 가셨거든. 정진해야 돼요. 정말 정말 간절한 말씀 아니겠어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 스승님이 마지막 가시면서 정진해라고 남겨놓고 가신 그 유훈 말이에요. 그 유훈을 오늘 열반제일을 맞이해서 다시 전해드려요. 여러분 정진해야 돼요. 정진을 잘해야 돼. 약이 새겨나 이음성구화로 정진하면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범소유상을 쫓는 마음으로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형색, 소리, 냄새, 맛, 감촉, 마음의 대상, 기분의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정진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부처의 경지에 들어가지고 그 부처님과 같은 그런 편안한 상태에 내가 들어가야지, 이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출발하면 그건 완전히 정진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삿된 길을 가는 거예요. 삿된 길. 삿된 길을 가는데 그것도 열심히 가는 거예요. 정진해야 돼요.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 열애한다. 또 야기색견화 이음성구와 시인행사도 불능견 열애. 이런 일체의 모든 세간적인 것, 출세간적인 걸 다 내려놓고, 좋고 싫은 것, 이롭고 해로운 것, 이런 상대적인 것, 그게 범부와 성인, 부처와 중생, 번뇌와 보리, 이런 일체의 상대적인 것 다 내려놓고, 이 두 가지가 우리는 보통 중생에서 부처로 가고 이 범부에서 성인으로 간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범부나 성인이나 전부 다 내려놔라. 그 내려놨을 때 비로소 그 편안한 상태, 그 안온한 상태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면서 정진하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면서 지금까지 출가제일부터 열반제일까지 8일간의 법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혜를 밝혀야 돼. 통찰지를 밝혀야, 이 통찰지를 밝혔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었던 거고 또 이런 경지를 아셨던 거예요. 그 통찰지를 밝힘으로 말미암아서 나라고 할 만한 게 없다는 것, 나의 자아라고 할 만한 게 없다는 것, 그 사실을 밝혀 보셨다. 우리는 통찰지를 밝혀야 된다. 그 통찰지는 정혜로 말미암아 알 수 있고, 정혜는 지관을 닦음으로 말미암아 정혜를 이룰 수 있다. 그 지관은 정념 정지해야 지관을 닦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들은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오로란 그런 마음으로 정진해가는 그런 불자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일상이 늘 편안하고 안온하게 축원드립니다.